미미 맨날 이렇게 힘들면 <laughs> 미미 맨날 의자 이렇게 반 흘러내려서.
나도 따라할 수 있어?
저거 무슨 자세야 저거?
너? 아 요즘 와일드해졌어 유아. 요즘 와일드. 아 이거 따라할 수 없네.
해봐.
어제. 아. 갑자기 이렇게 하는 거야.
너가 돼, 너가 돼. 다시 이거 해주면 안 돼? 귀 막을 거야? 아, 아니요.
몸이 날아가요. 아니야, 오랑우탄.
비니.
비니.
거든요. 가이드는. 가이드는 훨씬 fresh했어요.
죄송하지만 아버지.
지효.
스프레이, 소다 스프레이. 여러분 모두 건강하세요.
아린이, 아린이.
아린이 초창기 때. 네, 안녕하세요. 그래서 언니 저 목이 벌써 갔어요. 아니야, 제발 옆에 있는데 크게 하지 말라고.
수빈.
아린입니다.
진짜 정말 웃기다.
진짜 웃기다.
승희가 최고예요.
최고다.
역시 분위기.
정작 나를 따라해준 사람은 없다.
야, 너? 나 승희 집에서 따라해. 물 마시 조조조. <laughs> 맨날 TV 보는 날.
난 늘 바쁘다.
얘는 진짜 바빠요. 엉덩이를 좀 빼야 돼요.
나 오리공댕이.
이동할게요.
근데 이러고.